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의 현장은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1개동 8세대 준비가 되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분양이 빠르게 진행이 됐고 현재 잔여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거실과 주방 중간으로 회전형 TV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집의 내부 공간 활용이 정말 좋은, 그리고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는 그런 집이라 많이들 좋아하셨고 계약이 됐던 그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잔여 한 세대 남아 있다 보니까 분양 금액도 할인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4천부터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공간 사이즈 널찍하니까 빠르게 오셔서 오늘 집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내부 공간 보시기 전에 주차장 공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집에 차가 2대 이상 있어도 충분히 널찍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초등학교 정문이 있는데요. 아이가 어려도 충분히 바로 앞쪽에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학교 보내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 위쪽으로 철로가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경의중앙선 금촌역이 있어요. 예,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금촌역과 그 앞쪽으로는 또 금촌 시내가 도보권에 있기 때문에 주거 생활하신 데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입지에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오늘 집 바로 함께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함께 올라가 보시죠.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잔여 세대 한 세대 남아있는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이요, 상당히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오늘의 현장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 정말 집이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던 그런 현장인데요. 이 현장이 이제 잔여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집 빠르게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전실 공간이 상당히 널찍널찍해요. 예, 이쪽에 키 큰 장호 신발장 넉넉하게 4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단차도 높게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신는 신발들 편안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도요, 이렇게 문을 열어서 보여드리면 단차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안쪽에 들어간 폭도 깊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긴 신발, 큰 신발, 넉넉하게 가족분들 신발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우산과 소화기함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신발장 공간이 부족하다, 이걸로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또 신발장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예, 이 공간도 넉넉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허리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뒷배저 손소독제 같은 거 놓으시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보면 이렇게 목공으로 벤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앉아서 신발 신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쪽으로 해서 단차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앞에서는 신발 벗고 그리고 올라가서 중문이 지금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중문을 설치를 해드릴 거거든요. 스윙도어로 설치가 될 건데 중문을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가시는 그런 구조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전실은 상당히 널찍하게 보드 마감되어 있고요. 벽체 위쪽에 보시면 여긴 템바보드로 해서 천정 마감도 되어 있어요. 특이하게. 그리고 블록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집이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다 말씀드리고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벽체 같은 경우도 대형 포세린 타일로 벽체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질리지가 않아요. 보통 벽지가 들어가면 몇 년 쓰시다 보면 이제 벽지도 다시 한번 도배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으로 벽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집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쭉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 부분도 전체적으로 다 타일 마감이 되어 있어요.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고급스럽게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 창을 이렇게 통창으로 시공을 했는데 상당히 사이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 앞쪽으로 앵글 잡아드리면 이 앞쪽 부분은 논밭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경의 중앙선인 금촌역이 위치해 있는 그런 남향구조의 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때마침 눈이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겨울 풍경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과 주방 공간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가벽을 세웠어요. TV, 75인치 TV 옵션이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거실에서도 TV 보고 주방 쪽에서도 이게 회전이 또 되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면서 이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에서 의자 놓으시고 식사하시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상당히 집이 고급스러우면서도 활용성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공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 바닥 전체적으로 다 타일 마감이 되어 있어요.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요. 추운 겨울날에도 전혀 춥지 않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타일 마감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위쪽으로 한번 시선 돌려볼게요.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이 정도면은 한 2m 한 50, 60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상당히 높은 층고에 이렇게 보시면 LED 라인 등을 달아놨어요. 달아놨기 때문에 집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하고 있고요. T5 간접 조명 다 안쪽에 사이사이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은은한 느낌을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요, 이 벽면에 공기청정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실내 공기 맑게 해주는 고급스러운 옵션상 들어가 있고요. 거실 폭 사이즈를 측정 한번 해봐드리면 가로폭 4800이 나와요. 공간 넉넉하니까 TV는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TV 다일 한쪽에 놓으셔도 되겠죠. 뭐 대형 소파, 충분히 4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월 패드와 그 다음에 보일러 컨트롤러, 실내 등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도 벽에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 팬도 설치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넉넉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앵글 돌려서 좀 전에 주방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일단 환기창도 널찍하게 이렇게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길쭉한 T자 구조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 편안하게 놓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 근데 이 공간은요, 이 주방에서의 대면형 공간이기 때문에 가족분들 많으셔도 지금 사이즈가 넉넉하거든요. 충분히 의자 놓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는데, 아니시면 어머님들 여기를 아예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고 이쪽 공간이 또 남아요. 이쪽에 이 여유로운 공간에 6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식탁 자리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식탁을 놓으시고 저쪽에 아일랜드 식탁 공간과 주방 싱크대 공간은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앞쪽에 보면 여기도 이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키셋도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쪽에 가서 옵션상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간 자리인데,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그리고 타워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직장 넉넉하게 여기 수직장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 부족할까봐 이렇게 레일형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쪽으로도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도 보시면 요 공간도 하부 수납장들 충분히 마련해 드렸으니까 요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 3구가 입주 전에 설치가 되고요. 위에는 이렇게 대면형 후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여유로워요. 집 공간이 뭐 작아서 사이즈가 안 나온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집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다 이런 느낌을 받는 주방 공간이고요. 앵글 한번 또 돌려볼게요. 이쪽에 이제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그리고 그 앞쪽으로 환기창 정말 사이즈 널찍하게 와이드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 여기는 이제 식기세척기 들어갈 거예요. 빌트인으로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동선 좋게 뒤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쭉 들어가 보면요. 하부 수납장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족한 수납 공간 밑에 수납하시면 되시고요. 위에도 선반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죠. 당연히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외부 이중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물청소 가능하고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수전은 이 앞쪽에 벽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해드렸고요. 침실 공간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침실 공간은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통창, 외부 환기창 만들어 드렸고 채광창, 피스창으로 해서 이렇게 양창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천정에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은은한 느낌의 안방 공간 연출이 되어 있고요. 벽지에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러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난방비 줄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이쪽에 별도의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이쪽에는 파우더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 밑에 의자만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파우더장이 있고요. 침실 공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예, 가로폭은 3500 나오고요. 세로폭은 3620 나옵니다. 공간 넉넉하니까 대형 침대 놓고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안방 침실 공간이고요. 이쪽 벽면 그 밑에 보면 콘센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벽에다가도 여기도 조그맣게 TV 걸어 놓으시고 침대에서 안방에서 편안하게 TV 보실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요, 뭐 커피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꽃이나 화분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시스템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공간 넉넉합니다. 여기 기역자 동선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시스템 수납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고급 명품 같은 거 놓고 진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요, 넉넉하게 옷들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 환기창도 길쭉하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이쪽에 이제 서브욕실 공간이 있어요. 서브욕실 공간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타일도 약간 다크 계열로 해서 벽체와 바닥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면 이렇게 와이드하게 대형 글라스 수납장, 앞쪽에 보시면 조적 세면대예요. 네, 조적 세면대. 이런 거는 보통 호텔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조적 세면대와 앞쪽에 보시면 호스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앞쪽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양변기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니까 충분히 가족분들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도 사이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반창 사이즈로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가로폭은 3400이고요. 세로폭은 3140. 공간 넉넉해요. 다 열자가 넘기 때문에 성인 자녀방으로도 널찍하게 활용 가능하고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이 정말 여기 웬만한 호텔에 왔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바닥이라든지 벽체 다 이렇게 블랙톤으로 해서 타일 마감 되어 있는데 조적이에요. 세면대도 조적으로 만들어 놨고 이 앞쪽으로 쭉 들어가면 조적 욕조가 또 들어가 있어요. 예, 조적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 공간 널찍하고요. 가족분들 뭐 두 분 이상 들어가셔도 넉넉한 공간이니까 편안하게 뭐 집에 오셔서 반신욕이 아니죠. 여기는 전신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앞쪽엔 또 블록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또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벽체 이렇게 일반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 보면 조적으로 해서 이 욕조 부분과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을 또 구분을 해놨는데 세면대도 상당히 널찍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LED 등이 와이드하게 걸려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뭐 여기서 세면하시고 면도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도 하부 이렇게 선반이 또 달려있기 때문에 목욕용품, 수건 같은 거 이 밑에다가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수납장과 밑에는 이렇게 비대형 양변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좀 말씀 도와드리고요. 세 번째 침실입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침실도 공간 넉넉하고요. 세 번째 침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공간으로 매립장이 들어가 있어요. 예, 매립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자녀 옷들 다 놓고 뭐 수납용품 같은 것도 밑에다 다 놓고 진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천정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침실 가로폭은요 3190에 세로폭은 2890, 공간 넉넉합니다. 충분히 이제 매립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침대 책상 놓고 자녀방으로 아니면 서재로 별도의 공간으로도 이용 가능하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를 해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녀 한 세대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서 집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신축 현장들 다 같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실입주금 4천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